대학생들이 시간표 어플로 그런 어플을 많이 쓰시거든요.
지금 이 오늘 합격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이 부분은 정말 정말 대단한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수험계획표 어, 관련해 가지고 작성되는 어떤 관련 노하우. 저 아까도 질문 잠깐 올라왔었었는데 학업을 병행하면서 수험 공부를 어떻게 했냐, 이게 지금 저도 이제 되게 궁금하거든요.
네네네.
그러면은 그 병행을 하던 그 시기에는 몇 학년 학기를 하셨던 건가요?
그때가 이 학년이었었고요.
아, 이 학년이요?
네네네.
그러면은 뭐 학점도 거의 빠듯하게 들으셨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일단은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학점을 엄청 채워 듣진 않았고요.
네.
저는 그 대학생분들 시간표 같은 거 보시면 공무원 시험하고 과목이 연계가 되는 게 있거든요.
아.
예를 들면 거기에 뭐 한국사가 있을 수도 있고 뭐 행정법이나 뭐 어떤 법이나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최대한 연계되는 과목을 들으시고, 그리고 비대면 강의를 이용을 많이 했습니다.
<laughs> 음.
저는 왜냐면 학교 왔다 갔다 하는 시간도 있고 그거를 듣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비대면 강의를 그 코로나 때문에 많이 하는 시기였어서 비대면 강의를 이용했던 게 컸었고, 또 연계되는 과목들.
음. 음. 아, 그러니까 국어 교육과 하셨으니까 국어는 이제 그 공부를 하면서 같이 공부를 하시면 되는 거고, 교양 과목을 이제 들으면서 그 한국사 공부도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아나가시고.
네. 네. 네, 맞습니다.
야, 이거 정말 대단하십니다. 이거 진짜 전략 중에 대전략인데요, 이건. 거기다가 이제 우리 그 비대면으로 수업을 이제 주로 들으셨.
네.
야, 야, 이건 정말 전략 중에 전략이다. 이건 어떻게 보면 정말 대단한 전략인 것 같은데, 저는 근데 또 이런 생각이 드는 게, 학교에서 배우는 한국사랑 여기서 이런 한국사랑 좀 약간 느낌이 다르지 않나요?
네.
좀.
아무래도 이게 또 엄청 같다고 할 수는 없긴 한데, 근데 그 그런 거를 보면은 대학생들이 시간표 어플로 뭐 에브리타임 그런 어플을 많이 쓰시거든요.
네.
근데 거기 보면 강의평가라는 게 있어요.
네.
근데 강의평가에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알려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시험 문제를 보고 아, 이게 공무원하고 좀 연관이 되겠구나 싶은 거를 좀 골라서 들은 것도 있었죠.
지금 학업 때문에 공무원 시험 준비를 약간 뒤로 미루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이 오늘 합격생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이 부분은 정말 정말 대단한 꿀팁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코로나가 이제 빨리 끝나야 되겠죠. 그러니까 비대면 수업 이 얘기는 사실 뭐 차치하더라도 나머지 과목들을 활용하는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오늘 진짜 꿀팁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 강의평가에서 시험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확인을 해서 그걸 통해서 그 과목을 선정을 했. 야, 이건 정말 네, 어, 이건 정말 대단한 전략가십니다. 이거 본인이 생각한 건가요? 아니면 이런 얘기들이 오가나요?
제가 혼자 생각해냈습니다.
이야, 이건 박수. 야, 이건 박수, 박수. 추가적으로 좀 더 주시고 싶은 말씀, 특별한 얘기도 뭐 나눌 만한 게 있을까요?
그리고 학업 병행을 하시는 분들이 또 저희 후배들 중에도 몇 명 있거든요.
네네네.
아무래도 제가 공무원 붙은 게 학교에 또 이야기가 전해지다 보니까 따라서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는 일단 학업을 병행하기로 했으면 좀 너무 학업에 신경을 쓰기보다는 좀 공무원 공부에 신경을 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네. 네.
학교 중간고사, 기말고사 기간들이 또 국가직, 지방직 거의 겹치거든요, 이게 시험 기간이.
그렇죠. 네.
근데 공무원 공부는 아무래도 일주일만 손을 놔버려도 감각이 무뎌지고 내용이 휘발되기 때문에 시험 기간에도 너무 그 학교 시험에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공무원 공부도 병행을 하는 게 또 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아. 합격생님 납치해서 멘토로 삼고 싶을 정도에 저는 고용하고 싶습니다.
네, 저희 지-, 직원으로 고용하고 싶을 정도로, 예, 아유, 정말 대단하십니다. 어, D만 안 나오게 하면서 공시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하셨는데 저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너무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학점을 버린다기보다는 그 국가장학금 같은 거 받을 정도만 넘기자. 뭐 이 점도 후반이나 삼 점만 딱 맞추자 하는 식으로 너무 버리면은 또 나중에 재수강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졸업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버린다기보다는 그냥 적절히 비중을 맞춰가는 식으로 했습니다.
음, 그렇죠. 네, 네. 하하.